투자 리딩방 도박 사기 등에서 나온 범죄 수익 약 2,400억 원을 실제 상품권 거래 없이 현금으로 둔갑시킨 대형 자금 세탁 조직이 경찰에 무더기 검거됐다. 서울 구로경찰서는 상품권 업체 대표 A씨와 조직원 21명을 범죄수익은닉 규제법 위반 등 혐의로 검거했다고 밝혔다. 이 중 11명은 구속됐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2023년부터 1년 넘게 약 2,388억 원의 범죄 수익금을 상품권 거래 명목으로 받아 현금으로 다시 돌려주는 방식으로 세탁했다. 이들은 철저한 3단계 점조직으로 움직였다. 범죄조직, 중간책상선, 허위 상품권 업체, 실제 상품권 업체 A씨. 이렇게 거친 자금은 A씨가 수수료 일부만 떼고 다시 현금으로 돌려주면 범죄 조직은 이를 깨끗한 돈처럼 사용했다. A씨가 1회에 최대 3억 원 현금을 봉투에 담아 전달한 정황도 확인됐다. 경찰은 A씨와 연계된 허위 업체만 11곳을 적발했으며 이들은 모두 범죄 수익인 줄 몰랐다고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